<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 아워즈라는 게임입니다.
괜찮아요. 그렇
자, 여기 왼쪽부터 붕장스,
와. 자, 저는 붕장 예약, 붕장 예약.
그 다음 성준이, 그 다음 오픈이 이렇게 있습니다.
얍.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예이.
준비 완료 누르면
가봅시다.
준비하기 어떻게 해요?
된다고?
어떻게 눌러요?
오케이.
예, 이 가까이 가서 이
네, 여기 준비 완료 누르시면 돼요.
게임 시작까지 일 초. 아.
이제 여기서 저희가 가고 싶은 곳을 선택할 수 있어요. 맵이 세 개 있는데 이 셋 중에서 선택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오.
음.
근데 우리 처음이니까 일 단계?
카지노가 무난하니까.
아, 경매장이 제일, 경매장이 제일 쉬운 거 아니었나?
카지노 긴데?
짧은 거로 할까? 일단 한 번은 처음은 짧으면
네, 짧은 게 제일 쉬운 거예요.
까비.
야, 이런. <laughs>
그거 누르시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계속하기를 누르시면 준비 완료되는 거예요.
까비.
강탈. 어, 이거, 어, 오케이. 계속하기.
어, 여기서 템을 고르는 건데 일단은 해킹 장비 무조건 필수로 필요하고
아니, 풍선은 왜 있는 거야?
저거 가지고 놀라고.
아휴.
풍선으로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전 해킹 장비 하나만 챙기, 이거 장비 어차피 한 사람당 하나만 챙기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면은
왜? 훔쳐야 돼서?
그 열쇠도 먹어야 되고 훔쳐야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한 사람당 하나만 챙기는 게 나을 거예요.
빠루 필요 없어? 빠루 어떻게 버려?
바로 G키로 버리는 건데 바로 필요해요.
아, 그래?
그 바로는 그냥 행동대장 한 명만 들고 계시면 되는데 무전기는 필요 없을걸요? 어차피 맵 좁아가지고.
해킹, 해킹 장비 이거 들었어.
엔터를 누르시면 준비 완료예요.
어, 다 챙긴 건가?
전 다 챙겼어요.
물총 얻음.
아, 물총 그거 어디다 쓰게 빨리 다른 거 챙겨.
오프님 그냥 해킹 툴 이거 쓰시죠. 이거 이거.
아, 축축해졌어.
다,
왜냐면 저 혼자 해킹하기에는 좀 빡세가지고. 이거 해킹 장비
그냥 제가 전기 충격기나 해킹투 들고 다닐게요.
그럼 나 해킹 안 들고 나 그럼 빠루 들어도 되냐?
누가 한 명,
나 빠루 들을게.
냄,
그래도 돼요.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let's go enter.
난, 난 뭐 들어?
엔터 엔터.
나도 빠루.
자, 이제 우리는 털면 되는데,
뭐야, 문소리 뭐야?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저희는 털로, 털려!
열쇠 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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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아이고 성준이 같이 쳤는데 그 알아서 빠져나오세요.
벌써부터 걸리면 어떡해. 도, 도둑질 처음 해보나, 정말로.
네, 열쇠 먹었어요.
어, 우리 갇혔는데요. 우리 어떻게 나가요?
하나님 커피 나와요. 커피 먹을래요?
우리 여기서 나갈 수 있나?
<laughs> 야, 입 대봐.
뭐야, 문이 하나잖아.
빨리. 뜨거워 뒤지는 거 아닌가?
이거 드는 키가 뭐였더라?
하나님 이건 먹으면 뒤질 것 같은데요.
이거 들 수도 있어요?
이거 막 쇠창살 드는 거 있었는데.
여기서만큼은 커피 마실 수 있네. 그러게. 바로.
아야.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중요한 거. 해나님 일로 와오실래요?
어?
물건을 털고 나서 일로 오셔서 이거 E 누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은 넣어줘요.
어.
근데 이게 칸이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어. 응응.
그래서 최대한 비싸게 넣으시면 돼요.
비싼 거?
예.
오케이. 그거 내가 좀 잘하지.
책 같은 거 가져오면은 그건 안 돼요.
비싼 건 그렇게 잘 알지. 여러분, 카메라 좀 봐보실?
그거 왜요? 어? 어?
어?
어, 뭐야? 괴물이네?
그러면 오프닝 그거 줘봐요. 해킹 툴 빨리 열고 튑시다 저희. 오, 해나님 그거 해보실래요?
어.
코드 어떤 거예요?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왼쪽.
됐다. 열렸다.
그냥 귀신.
음흠. 쉽네.
열어보실래요? 주워, 주세요.
안 주워져. 아, 됐다.
어, 됐다.
주워졌어.
해나님 일로 오셔서 이거 열어, 열어. 어, 제가 주는 거네요, 이거는.
<laughs>
오른쪽 위 아래 왼쪽 아래.
찌릿.
됐다.
오! 이건 잽싼데?
됐다?
<laughs> 야, 이 자식.
그, 그만, <laughs> 그만하시고 이제 저희 가야 되거든요.
자, 저런 건, 저런 거 하나 빠르죠.
오프닝 그 그만하고 가, 왼, 저희 방 밖에 괴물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미술품 전시실에 있어요. 전시실에
저 괴물 점점 저희한테 오는데요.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가자.
어, 오프닝 뭐 출동.
나가야 할까요?
출동. 잠깐만, 일단 무서우니까.
오, 야, 저게 더 무서운데?
오,
<laughs>
<laughs> 우리 좀 기다렸다 갈까요?
오프님 왜 발광 괴물 오고 있는 거 맞나? 어, 오른쪽 소리 난다.
그럼 오른, 왼쪽으로 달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네. 갑시다.
어, 아니야. 소리가 들렸어.
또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닌 것 같아.
어?
음, 아닌 것 같아.
어, 바로 앞에 있네. 왔다.
어, 뭐야.
안녕. 얘는 어떻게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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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이 열리는데요? 문이 열리는데요?
쟤, 쟤 열고 있는데요?
야, 이거 왜 열어, 왜 열어?
문을 열어, 미친놈.
쟤 여는데요? 어, 잠만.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튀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오프닝 나와봐요.
아, 전기 충격이 나한테 했는데. 조졌네. 전기 충격기가 나한테 있어.
뭐, 그거 내가 훔칠 수 없어?
십육 초 뒤에 죽음.
아군 부활시키는 거 여기 있고 해나님 말해서 괴물이 글로 갔어요.
나오시면 죽을 거니까 나오지 마요.
야, 뽀뽀 중.
어? 거기서도 죽어요?
뭐, 뭐, 모르겠는데?
거기서 문을 여나?
살렸다. 오프님 어디 있어요?
이 안에, 이 안에.
오픈. 그 이게 괴물이 저희가 말하는 걸 듣고 오는 것 같아요.
아니야지.
어, 이거 충전, 충전해야 되나요?
맞아요, 저희 말하는 거 듣고 와요.
어디서 충전하지?
그 복도에 있어요.
아, 진짜 에바야. 그 님들 이거 이십 초 뒤에 사망이라는 거니까 지금 나와서 저 터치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사장님 터치 좀 해주실래요? 오, 된다. 아, 이러... 그래서 오른 할게요.
응.
오른쪽 왼쪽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알아. 응. 아.
아래 오른쪽 왼쪽. 다. 이것만 설치. 아니 그 성주님 그거 레이저를
개어지러운데. 어, 어, 어. 왜 죽은 거야?
어, 제가 함정 건드렸어요.
아이고.
가스에 죽은 것 같,
아, 실패했다.
까 있는 거 까먹고 있었다.
가스에 죽은 것 같죠?
응.
네, 가스예요. 함정 있는 거 까먹고 있었다.
아, 난 가스인지도 몰랐어. <laughs>
어?
일단은 저희가 아무것도 안 털면은 일단 귀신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어떻게 시작하더라?
엔터.
엔터. 그러니까 일단은 귀신 나오기 전에 방부터 다 엽시다. 안방 열쇠 갖고 이쪽에 두고 여기서
열쇠를 여기로 넘겨주면 돼요.
네, 열쇠를 자 이거 열어서 저기 열어주실래요?
왜 방향이 바뀐 것 같지?
뭐야?
기분 탓인가?
어, 여기 해킹 장비 하나 더 있어요.
어, 그러게?
오프닝 이거
나 있,
저 이거 다 건드는 거 맞아요?
뭘 건든 거예요?
아무래도 저긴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서 이거 열어주실 분?
어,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죠?
님들 이거 열어주세요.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네.
전력 필요인데?
오프님?
괜찮은 건가?
그 아무나 빨리 지나가 주세요.
아, 못 지나가주네.
여기도 있거든요. 해나님, 여, 그 이쪽도 있는데.
그냥 다 일로 와요. 다 일로 와요. 그냥 분장님도 일로 와요.
네.
반대편 넘어가서 열어줘요.
넘어가서 어 뭐야? 아 여기 있다. 이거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
관리자 사무실.
여기 돈, 돈 되는 거다.
보실래요? 여기 뭐 있어요?
너 추워.
저, 저 여기 저 잡고 올라오실 텐데 이거.
저는 무거운 걸 신는.
그래요? 아 그렇네. 어?
오, 오, 쟤 따라오는데 따라오는 게 정상인가요?
어? 그래 안 돼.
따라오는 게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디 다 하셔도
정상인가요?
그냥 뱀가 더 오래 끌렸거든요?
아니, 오른쪽 가면 안 돼요!
그 해나님 뒤
트롤하고 도망갔어.
에
What? 이 사람 트롤하고 도망갔어.
갔다 오자.
이거 열기 키우면 트롤했어. 이러면 어떡해. <laughs> 자기 무섭다고 씨. 그래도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이거 더 텁시다.
저 살려주실 분.
내려봐요.
저 아무도 못 살릴 것 같은데요.
뭐야, 몬스터 앞에 있어요?
아니요, 앞에는 아닌데 저 육 초 남았어요. 오 초.
또 왔어요.
왔다. 와, 이걸 살았네.
이거 죽은 이유 알려드릴까요? 하나님이 트롤하고 도망가. 어...
오프님 빠루가 또 있네. 오프님 그
자꾸 내 앞에 몬스터 나오는데 이게 정상인 건가요?
오프님 그 이거 좀 해주실래요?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이거. 하나님도 놀러오세요. 그러면 저희 둘은 살 수 있어요.
오케이. <laughs> 오프닝.
뭐 아쉬운 거지.
뭐야 이거.
어쩌겠어. 퓨즈 없나? 하나님 관리자 사무실 열쇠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그거 예전이지.
아, 그렇네. 혹시 모르니까 한 명은 나가있자.
제가 먹고, 일단 제가 먹고 나갈게요. 다 가, 나가봐요.
예, 다 일로 나와주실래요?
어, 나도
나도 왕관
혹시나 모르
왕관 보고 싶.
볼래.
성준님은 아,
나도 왕관 볼래.
저는 아까 봤어요.
나 못 봤어.
이게 이게 왕관이에요?
네.
하나님 훔쳐보시죠.
이거 비켜봐.
아, 꼈잖아요. 봐요.
비켜봐.
아, 진짜.
오.
이제 이걸 먹은 이제
어, 좀 깐지 나는데?
아니 나는데요?
가고
숙여, 숙여.
공간을 넣으면은 이제 탈출만 하면 됩니다.
나 숨겨서.
어, 잠깐, 나 궁금한 거 있음.
뭐야?
여기 커피 뽑는 거.
어? 어?
여러분, 뒤에 괴물이 와 있답니다.
가라 피카츄 지리찌리. 아! 아! 피카츄가 안 통해. 걔가
저는 소화기가 있어서 살할 수 있었답니다. 아이, 이 사람아, 날 쏘면 어떻게 그걸로.
어, 됐다.
혼자
아, 내 아들의,
커피.
살아가지고 혼자 살아가지고 싶어.
아, 내 아드레날린. 이제 탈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내 꺼내, 내.
아미. 떼야.
오, 오, 심장 개빨리 뛰어.
오. 오.
가자.
공장님 가죠 이제. 탈출가 어딘지 기억 안 나.
어, 따라오세요.
어? 어딘지 모르는지?
열쇠가 없는데요.
그럼 열쇠를 찾아야지 뭐. 뛰어. 아까 금고에서도 열쇠 없었는데 어딨지? 그럼 탈출구 열쇠가. 탈출구?
응.
어제 괴물 사운드.
여기 있다.
이가룬다요.
와우.
역시 오뽀는 정의는 승리한다.
해나님 죽는 거 라이브로 보이네. 여기 있다.
우와.
이렇다.
정의는
탈출구
살려줘.
승리한다.
열쇠.
그러니까 누가 자꾸 그렇게요?
기다려봐요.
하면 돼야죠.
열쇠 찾았나요?
네, 찾았어요. 이제 가면 돼요.
가자. 어?
어? 아니 나 사람 내
어, 저기 땅.
해나 해나 해나.
어?
까비.
야, 이씨.
까비.
야, 오픈이는?
야, 어, 알바예요?
<laughs>
나 헤라님한테 수면총 맞추고 도망갈라 했는데 까비.
그니까 나 그런 거인 줄 알고 쎄해서 도망쳤다고 이 자식.
아, 괜찮아. 어, 이거 안 넣어놨다.
나비.
아, 개웃기네.
아니, 알아서 살아나오시겠지. 출구까지 다 열어놨는데 어떻게 나오시겠?
<laughs>
에, 죽은 사람이 있겠어?
죽은 사람이 있겠어.
진짜 죄송한데요. 그 저는 나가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레이저 걸리셔가지고 그 내려오는 거에 찍혀서 죽었거든요. 깔려 죽었거든요.
에, 내가 괴물을 소화기로 어그로를 얼마나 많이 끌었는데 내가 죽은 사람이 있겠어?
아니 누가 맞으면 이게 걸리셔가지고 어 아니지?
레알 죽었겠어.
그 여러분? 했는데 씨 안 오네 아무도.
아니, 괴물이 뜨는데 당연히 탈출해야죠.
아니, 근데 붕장님이랑 저랑 똑같이 뛰는 거 개웃겼음.
야, 심지어 성준이가 나 수면 마취총만 맞추려고 그랬다고.
아니 나도 뛰려고 아니 나도 나갈라 했지. 아니 그냥 갇혔으면 억울 좀 더 웃겼겠지만 난 그냥 그 찍혀서 뒤졌다니까요.
<laughs> 개그 프로인 듯. <laughs>
아니 씨, 아니 이게 뭐 씨, 내 화면에서 보인 내 화면이 더욱 뭐 어이가 없네 나는 씨. 아 오케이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laughs>